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속에서도 자동차와 석유제품 수출 증가에 힘입어 지난달에 사십삼억 달러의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무역 규모 일조 달러 달성은 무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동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속에서도 우리나라는 지난달 사십삼억 달러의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지식경제부가 잠정 집계한 지난달 수출입 실적에 따르면 수출은 지난해 시월에 비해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사백칠십사억 달러, 수입은 십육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사백삼십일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무역수지 흑자는 지난해 이월 이후 이십일 개월째 이어졌습니다. 수출을 품목별로 보면 자동차와 철강제품, 석유제품은 호조를 보였으나 반도체와 무선통신기기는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는 미국과 유럽연합 수출은 감소세로 돌아선 반면 중국과 일본으로의 수출은 호조를 보였습니다. 원유와 가스, 석탄 등 원자재와 의류와 육류 등 소비재 수입은 늘었지만 반도체 장비 등 자본재 수입은 감소했습니다. 올 들어 시월 말까지 누계 교역액은 팔천구백팔십팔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현 추세가 지속될 경우 십이월 초에 무역 일조 달러 달성이 유력하고 올해 무역 규모는 지난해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늘어난 일조 팔백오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신동진입니다.